고칼로리 음식이랑 함께 먹었을 때 좋은 채소가 있나요?
예.
고칼로리.
그 토마토가 토마토가 기름진 음식과 상당히 궁합이 맞는데요.
토마토.
이 토마토는 약간 서늘한 성질을 갖고 있어요. 한의학에서는 이거를 번가라고도 하는데 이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좀 중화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토마토는 그래서 튀김과 같은 기름진 음식이 궁합이 맞습니다.
아, 그 조리할 때도 기름을 그래서 쓰는 건가 봐요.
예.
그 상극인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우리가 술안주로 많이 먹는 그 콩하고 치즈 이걸 같이 먹으면 사실 안 좋습니다.
예.
아이고, 콩하고
콩하고 치즈.
예.
치즈.
치즈에는요, 단백질하고 지방뿐만 아니라 칼슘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콩에는 인산이라는 게 들어있거든요. 이 인산은 치즈에 칼슘이 흡수되는 거를 방해하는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안 드시는 것이 좋고요.
안주로 땅콩 치즈 있는데.
그럼 안 되겠네요.
예, 별로 좋지 않으니까 따로따로 드시는 것이 좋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시금치하고 두부.
시금치 두부.
예, 우리가 굉장히 많이 조리할 때 쓰는 건데요.
아, 띄워놓고 보면 굉장히 훌륭한 음식인데.
예, 시금치는 이제 수산이라는 게 굉장히 많고요. 이제 두부에는 칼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같이 먹으면 수산화 칼슘이라는 게 생겨요.
아.
그래서 이게 요로 결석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같이 드시면 별로 좋지가 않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시금치의 철분 흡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어허.
그리고 이제 또 그 두부의 단백질 굉장히 많은데 두부의 단백질의 흡수를 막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먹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시금치랑.
예, 그리고 또 재밌는 거 하나는 옥수수하고 조개는 같이 먹지 말자.
옥수수 조개를 같이 먹지
네, 왜냐하면 우리 조개 먹고 배탈 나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이게 이제 어패류다 보니까 세균 감염 같은 게 굉장히 잘 되는 거, 잘 상하잖아요, 조개가.
네.
그래서 균이 조금 있어서 그냥 이것만 먹었을 때는 우리가 충분하게 그냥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옥수수를 먹으면 소화가 덜 되게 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이 균이 조금만 있어도 옥수수를 같이 먹게 되면 우리 장 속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오히려 식중독이 더 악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하.
식중독이 악화.
그러면 상대적으로 해산물하고 옥수수하고는 좀 별로라고 볼 수도 있네요. 조개뿐만이 아니라.
그렇죠. 잘 이제 상하는 것들은 소화가 잘 안 되는 옥수수하고 먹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채소에 대해서 열띤 이야기를 해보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은 좀 슬슬 궁금해지실 겁니다. 채소에 대해서 이렇게 전문가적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과연 그럼 이렇게 잘 아는 의사들은 어떤 채소를 제대로 먹고 있는지 궁금해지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드시고 계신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채소 전문가들의 시크릿 닥터의 밥상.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역시 시크릿 밥상답게 아주 시크릿하게 가려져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김현재 선생님부터 한번 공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요거.
제일 끝에 건가요?
예.
제가 그럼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푸짐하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겁니다.
오, 이게 뭐예요, 뭐예요?
네, 이거는 시간을 거스르는 피부 탄력 주스입니다.
오, 탄력.
예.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
근데 이게 이제 굉장히 우리가 간단하게 손쉽게 할 수 있는 거를 일단 준비를 해봤는데요.
예.
일단 여기 있는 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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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를 그냥 갈아서 먹는 주스인데요.
예.
이 오이는 사실 수분 함량만 많고 다른 영양소가 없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요즘처럼 땀을 많이 흘리는 계절에는요, 오이처럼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게 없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 오이를 갈아서 한 잔을 딱 마시게 되면 피부가 보송보송해지면서 탄력이 증가될 수 있어요.
그럼 저 안에는 아무것도 안 들고 그냥 순수히
예.
예, 오이만
오이만 간 거예요?
오이만.
순수하게 갈아서 드셔도 되는데 이제 그 주의해야 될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오이를 갈다 보면 이 오이를 썰면서 생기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비타민 C를 파괴시켜주는 효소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요.
아이고.
다른 비타민 C하고 같이 섭취를 하는 경우에는 비타민 C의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냥 오이만?
예, 오이만 드시는 게 좋고요.
아하.
그러니까 아침에 굉장히 갈증이 많이 난다 이런 경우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요 옆에 있는 거
파프리카하고
파프리카하고 토마토를 같이 섞어가지고 만든 주스예요.
아, 토마토까지 같이 섞은 거라고요.
예. 네네. 그래서 파프리카는 이제 어떤 성향이 있냐면 비타민 C가 굉장히 많습니다.
토마토까지.
예.
어떻게 보면 채소 중에서 가장 으뜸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파프리카하고 그다음에 라이코펜이 풍부한 그런 토마토를 같이 넣다 보면 그 항산화 작용이 있는 물질들이 굉장히 많은, 요 빨간 이 한 컵 속에는 굉장히 많은 그 비타민 C하고 항산화 물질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자외선 굉장히 세잖아요.
그렇죠.
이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에 검버섯도 생기고 피부 노화도 진행이 되고 세포가 굉장히 이상하게 변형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해결해주는 해결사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피부과에서 하는 시술보다도 어떻게 보면 이런 거를 꾸준하게 마시면 피부과 아주 보송보송해지고 피부에 시간을 거스르는 탄력을 줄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매일.